안녕하세요. 솔향기산골살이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기왕이면 구독, 좋아요 좀 <laughs> 눌러주세요.
하고 김치를 이게 안 담궈 본 사람들은 김치가 뭐 저기 미국에서 항암 식품으로 베스트 탑에 오르고 뭐 이런 이유를 몰라요. 근데 이 김치를 담아보면 왜 김치가 소중한가를 그 들어가는 식재료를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. 뭐 저는 지금 이 오십 인용 대형 통에 이 오십 인용 대형 통에 세 번, 어, 김치 만드는 육수를 그 만들어 내려고 이제 재료를, 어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보면 여기 들어가는 이런 재료들이, 어, 거의 항암 저기 재료들이잖아요. 그래서 물론 꼭 뭐 암에 국한된 건 아니지만 건강을 위해서, 그 면역 체계를 위해서, 어, 더없이 좋은 그런 재료들이 이렇게 들어가죠. 그리고 여기에 또 소금, 뭐 제가 만드는 소금, 뭐 할 것 없이 많은 재료들이 다 들어갑니다. 근데 뭐 거의 이제 어, 건어물 빼고는 여기서 농, 농사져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죠. 이게 이제 배추 백오십 포기, 백오십 포기 담을 그런 육수물입니다. 예, 가끔 보면은 뭐 배추 열 포기 담는 거를, 어, 김장한다고 이제 블로그에 그 특히 여자분들, 여자분들 배추 한 열 포기 정도 담그는 걸 가지고 뭐 육수 뭐 내는 방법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아, 굉장히 그 아는 체를 하는 거 보면 그 남자로서 아, 참 그 창피하지도 않나 저런 거를 올리나 싶어요. 근데 그 모든 재료는 예, 각자 상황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. 그 원칙이 있는 게 아니고 저는 저 나름대로 예, 이 대형 압력밥솥에 세 번 우려 가지고 그 삼 차에 걸쳐서 육수를 오늘 종일 끓여야 됩니다. 아, 이런 거 보면은 야, 김치를 꼭 먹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그 하게 됩니다. 이게 청년들이나 학생들이 이런 영상을 참 보았으면 좋을 텐데 그 싶, 싶습니다.